안녕하세요, 정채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클래시 로얄 그냥 놀기
아하, 그러니까 각자의 방법으로 더위를 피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편입니다. 방금 이 덱으로 무승부했죠?
모처럼 조용하나 싶던 그때 멀리서 테니스장을 예의주시하던 마음이 갑자기 달려가 자기 새끼에게 불호령을 내리는데요.
네, 이 덱으로 다시 이 덱 다시
다른 건 몰라도 코트 안에서 경거망동하는 건 내버려둘 수 없다는 걸까요?
<coughs> 요상한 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칠 거리를 찾아 코트 위를 누비는 새끼와 그 뒤를 쫓는 엄마 마음이. 하지만 아무리 도망쳐봤자 코트 아니요, 마음이 손바닥 안 아니겠습니까? 제발 얌전히 좀 놀라고 야단을 치고 돌아서지만 뭐 그런 녀석이 한둘이어야 통제도 가능하겠죠?
엄마가 이렇게 그래도 애기를 돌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역부족인가 봐요.
예, 예, 근데 역부족이에요. 약간 역부족.
암요 암요 역부족이죠. 역부족이고 말고요. 저렇게 앞뒤 물불 안 가리고 뛰어다녔는데 마음이라고 당해낼 재간이 있겠습니까?
자, 잠만 방어, 공격 방어, 공격 방어, 공격 방어, 공격 방어, 공격 방어.
아이고, 오늘도 쉬는커녕 젖 달라 들이대는 칠남매 뱃살에 마음이 속수무책 무너지고 맙니다.
이제 다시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여기다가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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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괜찮을 것 같은데, 로켓.
칠남매 배만 불리고 정작 마음이에게 휴식을 주려던 계획은 물 건너갔으니
자이언트 로켓, 자이언트 로켓.
이대로 두고 볼 순 없다. 다시 녀석들을 통제 포옹시킬 참인데요.
자, 이거 자이언트 넣으면 좀 애매하지 않나? 그쵸? 애매해, 이거.
불과 일곱이나 되는 요 극성맞은 녀석들을 햇살도 빠짐없이 신속 정확하게 옮기려면 수레가 필수랍니다.
로켓, 로켓. 로켓이 그나마 어울리기도 해. <laughs> 자, 참 요상한 덱.
칠남매 전용 유모차인 셈이죠.
이렇게도 나오네? 자, 좀 이상한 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칠남매 운동을 하나더라고요.
음...
거뜬하게 다 갔는데 지금은 힘들어요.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는 녀석들답게 이젠 수레마저 부족을 지적.
백구십이네? 뭐야? 오, 킹타워 안 때리네.
하지만 이 모든 게 그저 즐겁기만 한 표정인데요.
이걸 안 때리네. 미친. 도네도 괜히 썼구열.
더 놀고 싶어 안 들어가겠다 버티는 녀석들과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향하는 마음이,
나도 코브레통. 어, fucker. 어, fucker. 어, fucker. 오케이.
남들은 자식 하나 키우기도 힘들다는데 일곱이나 되는 새끼들을 거느리다 보니 마음이 연석 오죽 힘에 부칠까요?
아이고. 오케이, 감전.
요즘은 많이
<clears throat> 박격포를 방어용으로 씁시다. 뽕. 어.
그래서 특별한 조치를 해놨습니다.
박격포 안 써도 됐구나. 어, 저 그냥 타워 같이 치면 더 개이득인데 안 치네.
마음이를 위해
아, 빠블, 빠블 날려.
잠시 떨어져 본인이 혼자만의 자유시간을 갖게 해주는 건데요.
안 날려? 찍! 그래.
그동안 육아 스트레스로 몸과 마음이 지쳐있던 마음이 혼자가 되자 언제 냈냐는 듯 활기득한 얼굴로 테니스장을 신나게 활보하기 시작합니다.
음. 음. 아, 안 막네, 저거.
그동안 애 키우느라 잊고 있던 스키와 풀까지 대방출하며 털처럼 가두었던 몸놀림을 보여주는데요.
야, 너 해골군대 없냐? 있잖아, 해골군대 내. 왜 해골군대 안 내?
반려견들이
미친놈아, 왜 해골군대 안 내냐고!
그렇죠.
원래 성격이 이랬어요?
네, 원래는 그렇게 잘 까부는데 요즘에 좀 혼자 자유를 주니까 또 신났네요.
야, 이 새끼야. 왜 해골군대를 안 넣어?
모처럼 육아에서 해방되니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해 보이는 마음이
왜 해골군대를 안 넣어? 어이씨.
전혀 못 보던 모습인데?
언제 또 찾아올지 모를 이 꿀맛 같은 시간을 즐기는 사이 녀석들 웬일로 얌전하다 했더니 뭐죠? 그 진지한 예감은?
안 와.
Oh my god.
법사 싫어?
낮은 주먹 자세와 함께 기어코 집안으로 들어서는 악동 칠남매.
법사 못 자를 각인데, 이거?
이럴 땐 어찌나 단체로 들어오면 칠남매 모두 소식을 집안을 점령합니다.
아이고, 어, 킹타워, 이걸 안. 야, 너 해골군대 넣어라. 뭐야, 안 넣어? 뭐야, 없네?
들어오자마자 한다는 일이 대하기 못할 일정 양식인 건지.
야, 왜 걷다 넣어? 아니, 팀이 개병신이야.
아하, 제 아무리 세상 무서울 것도 눈에 뵈는 것도 없는 생후 이 개월 꼬꼬마라지만 굶주린 하이에나처럼 이성을 잃고 달려드는 걸 보고 있자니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팀이 개병신 새끼야.
아이고, 이야, 정정 가관이군요. 이거 아무래도 누가 좀 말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하나.
경악을 금치 못하고
깨버려.
이 아주머니의 불같은 샤우팅에 구멍 현장으로 달려가는 마음이
깼다. 이걸 깼다. 어, 뭐야, 저기. 그만 죽어버려. 오케이. 여기서 죽으면 안 위험하죠? 아, 마블 막 날려, 이씨.
아무리 애들은 말썽으로 크는 거라지만 이거 보기에도 너무한 아니에요.
토네이도, 응, 토네이도 했잖아, 내가, 이씨.
처참해진 집안꼴에 부글부글 소름이 끓어오르는 가족들. 그리고 중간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눈치만 보는 마음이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든 주범들이 내 속으로 나온 자식들이라니 면목이 없기만 하죠.
응. 응.
그런데 사고를 치고 쫓겨났으면 반성하는 척이라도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이겼다.
먹어도 배고픈 걸 어쩌냐며 또 또 또 엄마를 쫓아다니며 젖달라 성합니다.
어휴, 저겠네. 안 와.
야, 진짜 야, 인간적으로 너무한다, 니네 진짜. 처음에는 잘 돌봤는데 가면 갈수록 힘이 떨어지니까 요즘에는 뭐라고 잘 움직이지도 않고 맨날 맨날 누워만 있고.
벌써 이십 분이 지났어. 이제 딱히 나쁜 것 같진 않은데.
내 속으로 낳은 자식들이니 모른 척할 수도 없고 다 받아주자니 힘에 부치고 마음이 얼굴에 그늘이 가득한데요.
자, 다시 갑니다.
육아로 나날이 무기력해져가는 마음이 돕기 위해 신비 씨가 나섰습니다.
여기서 딱 슈, 슈, 슈퍼마법 상자나 전설 상자가 딱 뜨면
근데 이건 레몬 아닌가요?
레몬, 개들이 싫어하지 않아요?
스펠 확인으로 고블린톤 날려보고연.
같은 거 이렇게 레몬이나 시큼한 거를
안 막, 막지, 당연히. 당연히 막지.
엄마 젖에 묻혀주면 애들이 시큼해서 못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 막기가. 아니, 왜 이렇게 인드가 많이 보여?
후각이 예민한 개들은 레몬의 강한 신 냄새를 맡으면 일시적으로 문제 행동을 멈춘답니다.
인드가 왜 이렇게 많이 보여? 미친.
그래서 혹시 마음이 젖에 레몬즙을 뿌리면 하루 종일 젖달라 뱉어볼 채워놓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갖고 시도를 해보는데요.
어, 뭐, 씨, 미친. 어, 미친. 어, 미친. 어, 미친. 어, 미친. 어, 미친. 어, 미친. 이런, 씹.
역시나 엄마 등장에 젖부터 쳐다보는 삼남매.
이런, 씹. 이런, 씹.
하지만 평소와 달리 시큼한 맛이 나는 우유가 영 이상한지 열심히 입맛을 다실 뿐 선뜻 물지를 못합니다.
사삭, 사삭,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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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용기를 내 다시 시도해보지만 강렬한 신맛에 깜찍한 모양인데요.
안 와. 아, 베이비.
이 정도면 효과가 있는 거 아닌가 싶던 그때 뭐죠 얘들?
일단, 대형 석궁 넣 깔고,
다시 꿋꿋하게 먹기 시작합니다. 먹다 보니 신맛에 적응이라도 된 건지 어째 더 잘 먹네요.
이렇게 깼고, 법사 때리고,
이야, 정말 못 말리는 녀석들이군요.
로켓을 안 써, 근데.
야, 너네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니? 야, 그만 먹어.
<clears throat> 뭐야, 저기다 분노를 쓰네?
그만 먹어.
쪘다?
애초 계획대로라면 신맛에 움찔 놀라 다시는 먹지 않겠다 선언을 해야 되는 건데 어째 이 녀석들 그럴 생각은 추호도 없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방법이 없어요. 안 되는 것 같아요. 애들이 식욕이 너무 좋아가지고.
젖들 시기가 지났음에도 여전히 엄마 등을 쳐다보는 녀석들도 문제고,
법사 삼 렙이 뭐냐? 법사 삼 렙. 법사 삼 렙이 그냥 민간인이냐, 뭐?
저희 헬스장에 오시는 수의사 선생님께서 매번
잉? 잉?
하지만 무엇보다 걱정인 건 그런 새끼들을 건사하느라 나날이 말라가는 마음이 건강 상태인데요.
잉? 잉? 로켓 딱히 쓸 데가 없네.
안 들고 이제 면역력도 약, 약해지고 체력도 약해지고 아마 힘들 거예요.
야씨, 잠만. 야씨, 잠만, 이거.
일단 잘 먹이시고 산책도 좀 시키시고 면역 좋아질 거예요.
일단 이거 로켓 날리고. 어씨, 잠만. 인드 안 잡혀, 씨.
상관.
잣됐다.
특별히 건강상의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넘치는 에너지 주체를 못하는 일곱 마리 새끼들을 돌보느라 몸과 마음이 너덜너덜 싱숭생숭합니다.
잣됐다, 잣됐다, 잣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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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콩.
때문에 무기력 상태에서 벗어나 다시 예전의 활력을 되찾고 그간 쌓인 스트레스를 풀 수 있도록
잣됐다. 잣됐다. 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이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기로 했는데요. 그리고 더불어 출산 후 잠시 쉬었던 산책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미친.
간만에 산책에 신이 난 것 같죠?
성큰한 당했다.
그러고 보니 마음이 나이 이제 한 살.
나.
어린 나이에 엄마가 됐으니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어, 이거 조금
이런 작은 여유가 육아로 지친 마음이에게 위로가 되어준다면 정말 좋을 텐데 말이죠.
인드 맞기가 힘들어. 미니언 같은 거 넣어야겠어, 이거. 인드 맞기가 힘들어.
그 시각 주인 아주머니는 마음이만을 위한 영양 만점 보양식 만들기에 바쁩니다.
칠남매 먹이느라고 마음이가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좀 삼계탕 칠남매처럼 먹이려고요.
용광로 대신 이거.
몸보신 시키려고.
자, 좀 메인이
그동안 일곱이나 되는 자식들을 건사하느라 산후조리는 못 거친 마음이 이제라도 튼튼한 몸과 마음을 보듬어 줄 수 있어 다행인데요.
로켓 석궁 박격포 이, 이, 이렇게여서
마음이 일어나. 마음이 일어나. 그동안 고생한 만큼 잘 먹고 빨리 기력을 회복하길 바라는
자, 정말 그냥 생로켓에다 고블린통 가볼까요?
마음이 윤석 아주 푸근푸근 먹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Let's go!
모처럼 새끼들 방해 없이 여유로운 식사를 즐긴다 싶었는데 아, 이 친구들 또 시작인가요?
뻥. 응, 잣됐어. 어? 근데 데미지를 좀 주긴 주네.
엄마 밥그릇에 입
근데 큰일 났네.
안돼 안돼 안돼.
야, 지금 프린스가 더 무서워. 자, 일단 저기 타워 거의, 아, 뭐해?
이 맛을 더 이상 먹기 연습이 아니죠.
뭐하냐, 빡팅아.
식탐 하나는 아주 설거지까지 싹 다 해치웠습니다.
아씨, 왜 이렇게 뒤에 놨어? 잠깐만. 미니언. 화살을 빨리 냈어야지, 빡팅아.
배부르기 어리다고 마음이 윤석 너그러이 이해해주는데요. 철없는 사고뭉치 칠남매 때문에 하루하루가 전쟁이고 힘들겠지만 미우나 고우나 내가 내 새끼 아니겠습니까?
와, 미니언 하나.
윤석들도 엄마 마음처럼
미패 싫어. 아, 이거 토네이도 있었으면 완전 그냥.
너무 싫어요.
아, 뭐하니, 엘릭서가 왔구나.
저는 그냥 애들이 그런 거 잘 컸으면 좋겠고 마음이 좀
넌 하는 게 뭐니?
제자리를 찾고 다시 이제 옛날 모습이 돌아오게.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안 해, 새끼야. 나 안 해. 난다고, 새끼야.
네.
나 안 한다고, 십새끼.
도무지 끝이 보이지 않는 게 육아라네요.
끝까지.
걱정맞은 칠남매 때문에 지난 두 달 참 많이들 힘들었습니다.
응, 꺼져.
앞으로 얼마나 더 고된 날들이 펼쳐질지 알 수 없지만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아름다운 부인은 엄마고 모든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애들이 예측샷하고, 빡, 빵, 빡대가리야. 애, 애새끼들. 뭐야, 삼 싫어?
지금 이 시간들이 소중한 추억으로 기억될 그날까지 마음도 칠남매도 모두 힘내자고요.
로켓, 발사! 야, 이씨.
꿈에서조차 상상해본 적 없는 희한한 광경이 눈앞에 떡하니 펼쳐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안 와. 잠만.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 그래도 저희들 지금 옥상에 격식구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안 와.
갑자기 저 멀리서 왔는데 지금 뭐 막막하고
아니, 팀이, 팀 때문이야.
벽식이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진 뒤 어느 날 갑자기 자동차 대리점 벽다리 위에 나타났다는 의문의 손님.
팀 때문이야. 야, 또 저 레벨 같은데.
그 정체가 몹시도 궁금한 그때.